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문도TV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6월 25일 시장 현황인데요. 시장이 좀 많이 혼동스럽습니다. 여러분들 보도에서 많이 보시다시피 또 부동산원에서 서울 아파트 상승 뭐 몇 주 이런 게 나와가지고 저번 월요일 날, 이번 주 월요일 있죠. 지난 월요일에 저번 주 통계에서 KB 통계는 여전히 하락입니다. 마이너스 0.07 도리어 하락폭 확대가 됐었는데, 다행히 그 보도가 계속되다 보니까 제가 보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고 있냐면, 실제로 그 영향 때문에 좀 조급하신 분들이 추가적으로 매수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제가 볼 때는 조금 한두 달 갈 수도 있겠다 보는데, 아이러니한 건 서초가 약세로 완전히 돌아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동산원은 계속 잘못된 정보를 갖다가 흘리고 있는데 그 의도가 좀 불분명해 보여요. 제가 볼 때. 왜 그런지 도대체. 말씀드린 대로 이제 하나하나 좀 뭐 제가 공식적으로 이제 요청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역전세발 시장 하방 압력이 나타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것 때문에 실제로 서초구는 대부분이 좀 하락 분위기로 좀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조금 이따 이제 데이터 보여드릴게요. 서초구에 나타나는데 이제 시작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시장 현황 말씀드리면은, 전망이요. 말씀드린 대로 하반기 가을부터 하향 조정이 저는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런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국 경제 침체 변수 많아 이런 얘기 써놨는데요. 사실 여러 내용들이 이렇게 좋은 게 없습니다. 물론 저도 한국 경제가 나아지길 바라는데 그동안 유동성 부채가 너무 확대돼서 당분간은 조정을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우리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하나씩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송파구 거래 현황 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실 텐데 파란색이 상승이잖아요. 상승 거래가 상당히 많습니다. 많이 이번 주에 올랐을 것 같아요. 6월 보시는 바와 같이 6월 15일부터 한 23일 열흘 동안 특히 이 주에 보면 상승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거래량은 예전보다 조금 줄거나 비슷한 수준인데 송파구는, 근데 송파구는 확실히 상승 거래가 좀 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서초구입니다. 서초구는 보시면 어떤가요? 반대로 여전히 어떻게 보면 하락이 대부분입니다. 그렇죠? 기껏 올라간 것들 보면 특별한 거래들 빼고는 없습니다. 그래서 102제곱이고 84제곱들이 다 하락이에요. 추세가. 그러면 말씀드렸던 대로 시장에 대해서 왜 하락한 거로 팔까요? 서초구에서. 상식적으로 여러분이 이해가 안 되시잖아요. 아니 이렇게 주택가격이 오르는데 왜 하락해서 팔죠? 그러니까 여러분 시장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양천구도 하락 위주입니다. 보시면.
양천구도 그 재건축 호재가 있는데 그 분위기에 따라서 같이 원래 해당이 안 돼도 풍선 효과 때문에 상승 거래가 많은 게 보통 일어나는 현상인데 보시는 바와 같이 하락 거래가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거래가 좀 끊기는 분위기도 있습니다. 거래량이 예전보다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시장이 서울이 좀 혼동스럽습니다. 서초 강남 그리고 시장 전망 제가 제목을 안 붙였는데 보시면 <clears throat> 제가 위에 보시면 뭐라고 써놨나요? 경제 상황이라고 써놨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딱 하니까 이렇게 뜹니다. 초변에 풀기 힘든 악재 겹쳤다. IMF가 분석한 한국 경제. 2개월 전 얘기예요. 그리고 2주 전 똑같습니다. 차라리 폐업이 낫다. 660만 자영업자 떨게 한 이것은. 이거 내용 보면 결론은 뭐 그 유예 상한이 종료가 돼서 이어지는 부분들이고요. 금리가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물가는 오르고 일은 하기 싫고 인플레이션에 살아남는 법. 또 김명혁 교수님이죠. 이분이 한국 역사상 최악의 위기라고 또 얘기를 하십니다. 좀 우리가 좀 염두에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국 경제 상황을 제가 한국이라는 말을 붙였어요. 한국 경제 상황이라고 딱 치니까 1개월 전에 이미 한국이 위험하다, 희생양 우려 이런 YTN의 보도가 있었고, 외식 포기합니다. 가격분이 절망하다. 이거 사실이에요. 저도 오늘 참 어디 제가 식사를 갔는데 우리 구독자분이 저를 알아보시고 인사를 해주셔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뭐 반가웠고, 외식을 가러 갔는데 사실 요즘 외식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뭐 이런 표현이 맞는 것 같고요. 빈집 쇼크 얘기 있고, 필리핀보다 뒤처져 암울한 한국 전망, 개도국보다 못할 것. 이거 5개월 전 기사예요. 그래서 암울한 한국 전망이 5개월 전인데 지금 나아졌는가 과연? 안 나아졌죠. 연체율이 자꾸 늘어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이 우리가 한번 챙겨봐야 되고, 1개월 전에는 점점 늘어나는 현상, 한국 경제 위험한 시그널, YTN에서 보도한 겁니다. 1개월 전이란 말입니다. 그럼 이런 상황 속에서 주택가격이 계속 오른다는 건 좀 안 맞죠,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일단 상승 반전까지 완벽하게는 안 됐지만 전국으로는 여전히 매매 하락, 전세 하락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 부동산원의 통계로 인해 가지고 잘못된 통계에도 불구하고 일부는 맞아요. 일부는 맞는데 송파구는 맞는데 서초구는 틀린 것 같습니다. 그걸 가지고서 보도에서 워낙 또 엄청나게 쏟아내니까 바닥 어쩌고 쏟아내니까 또 불안하신 분들이 보니까 59제곱미터가 거래가 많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그 분위기상 84제곱은 가격 저항에 약간 부딪힌다고 볼 수도 있는 거고요. 보시면 이제 이거 2008년도입니다. 보실까요? 2008년 글로벌 금융이 터지기 전에 이제 상태가 우리는 우리 내부적으로 안 좋았죠. 주택 경기가 갑자기 가라앉는 거죠. 우리 작년하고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1세대 주택 대책을 연속 내놓습니다. 9월에 2번, 10월에 1번, 11월 매달 내놓습니다. 내용의 핵심이 이거예요. 보시면 요번에 했던 대책들과 거의 유사합니다. 1세대 2주택 비과세, 양도소득세 완화, 세금 완화한 거 맞죠? 똑같죠? 종부세, 이거 종부세도 똑같죠? 법인세, 이거 다 세제 다 완화해 줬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주택을 많이 갖고 있는 다주택자분들이 버틸 수 있는 힘을 주는 거예요. 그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매물을 줄이려는 어떤 목적인데 매물이 안 줄고 있죠. 서울이. 전국적으로도 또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좀 예전하고 틀리다. 여기 보시면 처분조건부 대출 상한 기한 2년 연장. 지금 연장해줬잖아요, 다들. 또 일시적 주택 비과세 2년. 이때 1년에서 2년으로 확대했어요. 지금은 2년인데 많이 안 팔리니까 3년으로 확대해줬죠. 그러면 그래도 안 팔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좀 문제가 있죠. 투기지역 과열지구 해제 11월 3일 했습니다. 여기도 강남 3구는 제외했어요. 이때는. 그 전매 제한 완화 다 똑같죠. 거의 똑같습니다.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완화 한시적으로 2009년부터 이때부터 2010년 말 정도까지. 그러면 그때하고 거의 흡사한 대책들이 나왔는데도 체력은 예전보다 약하다는 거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우리가 시장 진짜 조심해서 봐야 되는 거죠. 2008년 6월 11일 미분양 대책 나옵니다. 똑같이 분양 우리 작년에 나왔잖아요. 10월에 분양가 인하 주택에 대해 담보 인정 비율 LTV 70% 확대. 아마 이것도 넣으려고 하는데 DSR이 걸려서 이 효과가 이제 없습니다. 그때는 DSR이 없었어요. 모기지 보험 과시는 85%. 이런데도 시장 효과를 받냐? 받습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2009년이 다가오면서 이렇게 연속적으로 하니까 제일 큰 게 이제 2009년 요 대책들인데요. 여기 보시면 건설경기 활성화, 종부세 세금 깎아주고 환매 조건 매입, 미분양 대책 나오고요. 종부세 깎아주고 취득세 등록세 감면, 이게 이제 좀 컸습니다. 취득세 등록세 감면 해가지고 이거 날짜가 원래 2월 12일 대책인데 잘못 썼네요. 2월 10일 대책인데 취득세 등록세 감면 지방 미분양 주택에 대해서 요 기간 동안에 사는 거에 대해서는 취득세 등록세를 감면해 줬어요. 평형별로 어떤 건 100%, 어떤 건 50% 이렇게 했는데 미분양 주택 취득 시 양도세 5년간 한시적 감면, 이것까지 던졌어요. 미분양 주택 펀드가 매입한 미분양 주택 종부세 면제, 양도세 중과 배제. 요거는 뭐 비슷하죠. 현 정부에서 안 한 건 요거 하나예요. 양도세 50% 감면. 나머지 다 던졌는데 지금 요거 빼고 이거 나오고 나서 조금 힘을 썼어요. 이때부터 2009년 이게 2월 12일인데 이때부터 주택가격이, 그러니까 보세요. 한 6개월 동안 계속 대책을 던졌는데 힘을 못 쓰다가 이것까지 던지고 나서 좀 살아났어요. 그럼 다른 면에서 지금은 이걸 안 던졌는데도 조금 살아났다. 역시 아니, 그러니까 살아나는 힘이 약했어요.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 총선이 있잖아요. 이걸로 집값을 떠올리면 정부는 부담이 되니까 아마 이게 제가 볼 땐 총선 이후에 한번 할 수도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내년 4월까지 이거는 나오기 힘든 카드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과연 정부가 또 어떻게 할지 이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해석을 해볼까요? 이거, 아이고, 오타 나왔네요. 죄송합니다. 이명박 정부가 전방위적 부동산 활성화 계획을, 정상화 정책을 엄청 퍼붓잖아요. 퍼부어가지고 말씀드린 대로 1월부터 이제 하락이 둔화가 시작되고 2.12 대책 때 좀 강력한 그 양도세 감면 부분이 나오니까 미분양분에 그때부터 4월 달부터 상승 반전합니다. 그래서 전 고점을 거의 회복을 해요. 그리고 장장 8개월간 시장이 회복됩니다. 그러더니 10월, 11월부터 상승이 둔화가 되기 시작해요. 그리고서 2010년 3월부터 재하락이 시작이 됩니다. 이게 데이터에 완벽하게 다 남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게 뭐냐면 2008년도에 서울의 아파트 수는 138만 1250호예요. 그런데 2009년 말에는 140만 호가 됐고요. 2020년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168만 9천 채인가 그래요. 그러면 170만 채니까 벌써 세대수가 많이 늘었잖아요. 그런 거 비교하면 그 전에 보여드렸던 제가 그 도표상의 거래량이 진짜 8천, 9천, 만대로 넘어줘야 예전하고 비슷한 상승 효과를, 그것도 뭐 9개월이에요. 9개월이니까 벌써 지금 6개월 지났잖아요, 여러분. 6개월 지났으니까 이제 1, 2개월 지나면, 근데 그때하고 다른 점이 뭡니까? 역전세가 지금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역전세가 나오기 시작하고 연체율이 증가하잖아요. 물론 그때도 연체율이 증가했지만 그때는 역전세가 없었습니다. 강력한. 근데 이제 거기다 입주 물량이 지금 계속 나오잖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서초가 입주 물량 때문에 하방 압력이 나타나는 게 시장에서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더 지금이 제일 힘든 시기일 것 같아요. 주택가격이 지금 많이 호가도 오르고 실제 거래도 오른 것들도 꽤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그때도 전고점 근처 갔을 때부터 다시 꺾였거든요. 그러면 송파구 강동구 같은 데 보니까, 강남 같은 데 보니까 한 15%, 20% 빠졌다가 10% 정도 회복을 한 데는 떨어진 폭이 10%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볼 때 무조건 조정 더 들어가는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지금 꼭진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 송파 강동은 35%, 40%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한 10에서 15%, 많으면 20%까지 회복을 했는데, 거래되는 어떤 패턴을 보면 작은 평수만 위주가 되는 걸 볼 때 84제곱은 이미 가격이 좀 임계점에 다시 온 거예요. 그럼 여기서 추격 매수가 좀 소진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글로벌 금융위기 보여드렸던 이 표를 말씀드린 것처럼 이명박 정부 때 던졌던 대책들을 다 말씀드렸고, 그 중에 하나만 다르고 다 똑같잖아요. 그러면 특례보금자리론도 없었어요, 그때는. LTV는 풀어줬지만. 그런 부분을 생각했을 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약하잖아요. 약한 거를 제가 길게 내려왔습니다. 겹쳐가지고 오버랩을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쪽에 있는 부분을 제가 그대로 캡처해서 이쪽 붙여놨잖아요. 붙여놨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이제 2006년부터 선이 파란 선이에요. 그리고 이 기준이 똑같잖아요, 여러분. 똑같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때보다 아파트가 138만에서 170만 원 늘었으면 30만 채가 늘었잖아요. 그러면 20% 늘었다라면 지금 거래량은 예전 거래량이 20% 더 넘어서야지 정상인데, 지금의 시점이 언제냐면 여기입니다. 2009년 1월 이때부터 해가지고 살아났잖아요, 시장이 이렇게. 영끌때 시절, 미친 집값, 노무현 정부 때 미친 집값 시절, 우리 영끌때 시절은 주황색이에요. 그럼 와서 보면 어때요? 힘이 많이 약해졌죠. 이때가 뭐냐면 재건축 규제 합리화 막 풀 때예요. 초반에. 잠시 뛰었다가 다시 가라앉습니다. 다시 가라앉다가 말씀드린 대로 연속적으로 대책들을 풀어주고 거기 시행하는 날짜가 있잖아요. 거기에 마지막으로 미분양 양수 한시적 감면이 겹치면서 요번에는 없지만 바로 그냥 전고점을 회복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 우리 선은 너무 약한데 일부 지역만 전고점에 10에서 15% 근처까지 많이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그러면 여러분이 보시기에 다른 지역은 평균선이 너무 낮으니까 다른 지역은 그 힘이 더 약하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이 뒤부터 이제 3, 4년, 5년간 하방으로 계속 지지부진하게 하락하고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이건 뭐냐면 그 수도권에서 좀 그 물건들이 소화되면서 서울의 이런 부분들을 풍선 효과로 버텨줬지만 서울 안에서는 하락한 거래가 좀 많이 나왔던 시절입니다. 이때가 이제 강남 미분양 터질 때입니다. 드디어. 자, 그래서 보시면 이제 또 하나 그림을 보시면 이해되실 텐데 이 부분을 갖다가 우리가 이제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쭉 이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앞으로 이 시장이 어떻게 될지, 과연 이게 또 치고 갈까? 저는 이제 그다음 글로벌 때는 외부 위기만 있었잖아요. 우리 내부 위기는 좀 약하고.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지금 무역 적자나 여러 가지 부채 상황을 볼 때 힘이 더 약할 것 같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급하게 쫓아가시는 것보다는 이왕 벌써 많이 올라갔고 호가가 더 많이 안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 상태에서는 좀 기다려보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 더 하락할 수 있는 여지는 또 많이 있기 때문에 시장을 좀 지켜보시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결혼을 하거나, 눈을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결혼을 하거나 이렇게 급하게 꼭 집을 마련하시면 절대 레버리지 무리하게 쓰지 마시고 부동산 7군데 이상 가시고, 그러면 다른 집보다 훨씬 저렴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자, 글로벌 위기 때보다 상승률은 너무 약해라고 제가 써놨잖아요. 서울 주택가격 상승률이에요. 이때 보시면 글로벌 금융위기 때 올라간 거 보면 1%대까지 쭉 올라갑니다. 쭉쭉쭉. 이미 돌파를 해서 상승 반전해서 한 6, 7개월 정도를 갖다 계속 올라갑니다. 그 뒤로 상승이 둔화돼 가지고 여기까지 오는 기간이 제가 재보니까 한 9개월 되는 거예요. 한 3, 4월부터 올라가지고 10월, 11월부터 꺾여가지고 연말 되면서부터 완전히 꺾여버립니다. 그래서 0%대로 푹 내려가기 시작하죠. 근데 지금 어떤가요? 지금 1%가 여기인데 1%는 못 가고 여기 좀 올랐잖아요. 여기 조금 올랐습니다.
이게 이제 부동산에서 이렇게 해놨는데 실제로 발표한 것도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쵸? 이게 전국구로 해놨는데 좀 이 힘이 좀 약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장의 힘이 지금 약한 걸 볼 때 제가 볼 때는 추가 하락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2006년 그리고 이런 얘기 있잖아요. 금리와 이제 금리가 인하되면 나아질 거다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하락기고요, 상승기고 대세 하락기인데 보시면 이게 2008년 글로벌 터졌을 때예요. 터지니까 푹 내려왔잖아요. 터졌다가 정부 대책으로 여기 2009년 하반기부터 대책이 나오면서 살아났어요. 이렇게. 그랬다가 다시 꺾기 시작합니다. 다시 꺾기 시작했는데 이 당시에 금리를 볼까요, 여러분? 2%예요. 2%인데 시장이 못 살아나고 힘을 잃습니다. 이때는 어쩔 수 없이 무역이나 이런 관계 때문에 다시 2.25, 2.5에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금리가 지금 인하한다 해도 지금 호주하고 캐나다가 올렸기 때문에 쉽게 못 내리거든요. 그런 거 계산해 보시면 시장이 예전처럼 그렇게 확 살아나기 전 힘들다라고 봅니다. 물론 또 투기판 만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근데 이 정부가 만약에 그런다면 이건 정말 역대 안 좋은 정부로 남을 겁니다. 역사적으로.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청년들이 지금 피를 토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가계부채로 집을 떠올리고 투자자들이, 그리고 이제 댓글을 제가 보니까 어느 분이 그런 얘기 썼더라고요. 그 인하 등기 안 된 거 저번 주에 말씀드렸잖아요. 그분에 대해서 그분 말씀도 일리는 있어요. 뭐냐면 취득세 중과 폐지가 안 돼서 등기를 안 하고 있다. 시장을 저보고 다 정확하게 파악해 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등기를 거의 안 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는데 그 사람들이 실수요자예요? 아니잖아요. 그쵸 여러분? 그럼 다 투자자, 좋게 얘기해서 투자자지 투기자란 얘기 아니에요 지금. 투기꾼들이 지금 집값을 버티고 있는 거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런데 실제로 등기를 한 상태의 사람들은 실거주자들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여지 신고가들이 많다는 게 문제인 거잖아요. 그죠? 신고가 거래하는 사람들이 취득세 그거 감면 받으려고 법도 안 바꿔놨는데 국회가 통과도 안 했는데 먼저 한다? 도대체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 정상적인 투자자라면 완전하게 법이 통과, 그분 말대로 한다라면요. 그럼 법이 통과되고 나서 사야죠. 지금 왜 사놓고 등기 안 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래서 좀 미심쩍습니다. 제가 볼 때. 정상적인 투자자라고 보기 어렵고, 그 취득세 감면이 확실히 될지도 모르는데, 그 민주당, 그 야당이라고 해야 되나? 야당은 이번에 그 취득세 감면 중과 없으면 정말 이 정당은 제가 볼 때는 문제가 많다고 봅니다. 그거 꼭 취득세 중과거는 유지해야 된다고 봅니다. 제가 볼 때. 또 실거주 의무 폐지도 유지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언제부터 투기꾼을 위한 나라가 된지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 그건 좀 문제가 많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하반기 부동산 시나리오에서 보시면 이거는 이제 기사들이 뭐 3개월 전, 3주 전, 4주 전이래요. 보시면 나오잖아요. 표현들이 어떤 표현이에요? 저도 우려하는 부분들이에요. 이게 정상적으로 어떤 조정이 없으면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경제도약을 하기에는 힘이 붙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심하면 IMF 위기에 이어서 최악의 성장률, 이미 저성장 진입, 이런 표현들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한번 심도 있게 봐야 됩니다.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그림처럼 지금 시장에서 나타나는 모습을 보면 이런 뉴스들이 나오잖아요. 지금 보시면 1월인데 1년 만에 2배가 됐어요, 연출이. 이렇게 빠르게 급한 건 좀 문제가 있죠. 문제는 이제 연말에 몇 프로 될지가 문제인 건데요. 기업의 금리는 계속 오른다? 코픽스 금리가 자꾸 오르잖아요. 은행채 발행하고 이런 부분들이, 그러면 시장이나 경제가 좋다라면 금리가 낮아지게 돼 있죠. 근데 못 내리고 있잖아요. 기업 신용대출 금리 더 올랐어요, 지금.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하시는 그 자영업자분들하고 또 PF 중소기업, 뭐 제조업자분들도 지금 힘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런 부분이 문제될 소지가 있다는 얘기죠. 제가 볼 때. 그러니까 경제 전체적으로 자꾸 부채를 늘리는 게 좋은 게 아닌데 4조 2천, 이거 1조 늘었잖아요. 연체 단축. 계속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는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인터넷 은행은 어떤가? 3배 늘었어요. 1,000억 원에서 3천억으로. 그러면 이게 9개월 만인데, 그럼 지금 얼마나 늘었을까요, 여러분? 이거 한 5천억, 뭐, 얼마 될지 몰라요. 좀 이따 발표 나오겠죠? 제가 좀 찾아가지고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시장 상황도 그렇고, 물론 정부 정책으로 분명히 연착륙까지는 좋았지만, 제가 볼 때 과도하게 투자, 투기 형태로 지금 시장이 변질되는 것 같아서 조금 걱정됩니다. 그런데 다행스러운 것은 이 거래량 늘어나는 걸 봤을 때 어느 정도 이제 한계점에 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특히 서초구의 모습을 보면 상승 거래가 이미 멈췄습니다. 하락 거래가 90%예요. 보셨던 것처럼 실거래가가. 그러면은 서초구가 내려가고 있는데 송파구 강남구가 예전처럼 하락폭이 컸다라면 수요가 계속 붙겠지만, 제가 볼 땐 좀 거기도 서초구의 양상을 따라갈 가능성이 많지 않을까. 양천구도 많이 올랐다 지금 이제 하락으로 거래만 되잖아요. 그러면 양도세 중과 1년 유예를 했잖아요. 이번 정부에서. 내년 5월이에요. 5월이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가을 되면 좀 조급해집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그죠? 제가 볼 땐 가을 되면 역전세난하고 겹쳐서 연체율 이런 거랑 겹쳐서 가을 되면 제가 볼 때 상승, 요즘에 뭐 상승 바닥 이런 얘기는 좀 사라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정부가 과도하게 어떤 왜곡된 정책을 써가지고 올린다? 그러면 물론 시간이 늦어지겠지만 결국 그러면 총선 이후에 터질 수가 있겠죠. 시간만 늦춰질 뿐 조정은 분명히 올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저만 100% 믿지 마시고 조급하시거나 제 의견과 다르신 분들은 주택 레버리지가 작은 범위 35% 이내에서는 매입하셔도 됩니다. 15년, 20년 가져갈 생각하시면 결국은 그 값을 찾아가지만 지금의 갭에서 자본이익을 취한다는 이런 거는 좀 생각을 접으시고 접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긴 호흡으로 다시 한번 보시기 바라고, 이제 장마가 시작되는데요. 날도 덥고 자, 몸 관리 잘 하시고, 여하튼 여러분 집값이 오르면 얼마나 오르겠습니다. 이제 제가 볼 땐 어느 정도 꼭지에 온 것 같고, 그리고 하락할 일은 많이 남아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과다하게 자산관리가 레버리지가 대출이 많은 분들은 지금 상승세에 너무 장밋빛 전망 가지 마시고, 또 이제 지금 약간 요새 반등하는 기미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호가는 많이 올랐어요. 실제 거래가도 많이 오른 것처럼 떼어 있는데 막상 아마 7월, 8월 한번 9월 봅시다. 또 올라가도 제가 정부의 어떤 힘과 언론의 힘을 제가 이길 수는 없지만, 그 어떤 시장의 현상은 모든 참여자들이 합리적으로 움직일 때 결과로 나오기 때문에 MB정부 때도 그렇게 집값을 떠받치려고 했지만 못 받쳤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지금 우리가 경제 상황이 좋습니까? 경제 체력이 좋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들만의 리그, 투자했던 사람들이 영끌 시절에 그 젊은이들 그 어려운 그 피를 갖다가 자기 이득을 취한 사람들이 지금 재투자 들어온 사람들이 많아요. 그 사람들 때문에 지금 집값이 좀 들썩이는 부분도 있고, 물론 실수요자 40조 대출도 있죠. 그러나 중요한 건 40조가 거의 소진돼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정부가 정말 제정신이 아니고서 또 50조, 100조를 대출해 준다? 이거 정말 이거 나라 크게 문제 터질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그래서 저는 하여간 또 그렇다고 너무 너무 장밋빛 가질 필요도 없고, 너무 이렇게 낙담하실 필요도 없고, 제가 볼 때는 조정기가 있을 거고, 공공분양 요새 많이 나오거든요. 아마 내년 초까지 말씀드린 많이 나오니까 그거 잘 접근하셔가지고, 거기 이제 분양가가 쉽게 많이 못 올리니까, 사실 이렇게 주택가격 상승을 띄워놓는 게 분양가 올리려는 정책 작전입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지금 시장 친화적인 언론들이 또 부동산 원까지 그러니까요. 참 마음이 참 착잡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 세월이 흐르면 또 좋은 날이 올 거니까 여러분 힘내시고, 또 이번 주 한 주 행복하게 지내시고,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국채 영상은 또 바로 못 올려서 죄송스럽다는 말씀드리고, 아마 100% 책임져 말씀드리는데, 내일하고 모레 사이에 올라갈 것 같습니다. 거의 한 3분의 2 정도씩 <laughs> 완비가 돼가지고요. 조금 마무리하면 바로 올릴 것 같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